어, 그러면은 교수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베스트 쓰리 정도를 꼽아보면 어떨까요?
한번 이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이름이 긴꼬리라고 해요. 긴꼬리, 꼬리가 길다 해서 긴꼬리라는 곤충인데 이 곤충이 노래할 때쯤 되면은 가을 학기가 시작해요.
네.
제가 이, 이 긴꼬리라는 이 곤충하고 얽힌 사연이 하나 있어요.
네. 아, 무슨 사연인가요?
갑자기 교무처에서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오.
나보고 좀 강연 좀 하라고. 사실 저는 뭐 늘 강연하니까, 에?
네.
늘 강연하니까 뭐 그건 새로운 일은 아닌데, 그런데 그 대상이 전부 다 교수님들이고, <laughs> 아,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처음에 시작을. <clears throat> 제가 그 우리 이화 동산에서 어, 좋아하는 곤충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그 말을 하는 동안 한 명도 듣는 사람이 없었어요. <laughs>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입으로 흉내를 냈어요.
네. 어.
이렇게 막 흉내를 냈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그 많은 수백 명 되는 분들이 전부 다 식사하는 걸 다 멈추고 이제 저를 보는 거예요.
이건 안 볼 수가 없었겠는데요.
<laughs> 아무 수가 없었겠죠. 이것은 제가 저를 약간 대표하는 개구리라서, 예, 그래서 이걸 빼놓으면은 얘가 섭섭해할 것 같아요.
네. 왠지 알 것 같지만. 네. 그쵸, 그쵸.
<laughs> 예, 그래서 이것은 수원청개구리라고.
이게 여느 개구리 소리랑 되게 좀 달라요.
예, 살짝 높죠.
네.
청개구리는 여러 마리가 한꺼번에 합창을 해요. 근데 수원청개구리는 숫자가 적어요.
음.
그래서 보통의 경우 솔로, 솔로로 노래하거나, 얘는 지금 경쟁자가 한 마리 있어.
음.
그래가지고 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노래를 하고 있어요.
아, 어.
예. 다음 소리는 <clears throat> 이 이른 봄, 그때쯤이 이 새들이 그 번식을 시작할 때예요.
네. 네네.
그래서 많은 새들이 번식을 시작할 때 뭐 배우자를 찾는다거나 아니면은 자기 영역을 확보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높은 나무에서 노래를 불러요.
오.
그런 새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근데 우리 주변에서 어, 그때쯤 노래를 하면서 굉장히 예쁜 새가 하나 있어요. 이름 자체도 흰눈썹 황금새.
흰 눈썹 황금새. 눈썹이 흰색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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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 소리도 아마 들어본 기억이 있을 거예요. 어, 우리 주변에 이런 소리로 의사소통하는 그런 동물들이 꽤 많이 있고, 그리고 그 동물의 소리를 잘 들어보면은 예뻐요.
음. 네.
듣기 좋은 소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즐기지 못한다, 감상하지 못한다.
그쵸.
저는 이것은 그 생활에, 인생의 커다란 손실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특히 요즘에 우리가 이 초연결 사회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뭐 사실 핸드폰만 있으면은 전 세계 누구하고도 바로 그냥 예, 바로 이렇게 연결이 가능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외로워요. 이상해요. 예, 늘 외로워요. 누구든지 통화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저는 그 이유가 있다고 보는데, 바로 그것은 우리가 어, 이 주변 환경과 이게 단절되어 있다. 우리 인간이 어, 인간답게 만드는 것, 이제 이것은 나, 뭐 이렇게 먹을 거, 뭐 친구에다가 거기에 환경이 들어가야 돼요.